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그래픽 기술 자격 GTQ 아이디, GTQ 인디자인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은 첫 시간으로 GTQ 인디자인의 시험 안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티큐라는 시험은 그래픽 기술 자격인데요. 그 중에서 인디자인 과목을 우리가 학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Graphic Technology Qualification InDesign을 우리가 보게 되겠는데요. 한국생산성본부가 GTQ 포토샵과 GTQ 일러스트, GTQ 플래시에 이어 네 번째로 GTQ 인디자인 자격 시험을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인쇄, 출판, 편집 및 디자인 등 산업계 전반에 광범위한 용도로 활용되고 있는 인디자인 자격까지 런칭함으로써 대한민국 그래픽 기술 생산성 향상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컴퓨터 그래픽과 관련된 전자출판 기획, 편집 디자인, 출판과 편집까지 콘텐츠는 무궁무진합니다. 이 시험의 주관은 한국생산성본부이고 한국 어도비 시스템즈의 협찬을 받고 있으며 사용 소프트웨어는 어도비사의 인디자인입니다. 우리가 시험 보고 학습하게 될 인디자인이라는 툴은 디티피, 즉 탁상 출판의 대표적인 도구입니다. 레이아웃 편집 디자인 소프트웨어로서 피디에프, 이펍, 에스더블유에프 등 디지털 출판 포맷으로 저장할 수 있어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GTQ 인디자인의 자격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실무 활용성 증대를 위한 실기시험만을 평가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보실 때 백 퍼센트 실기로 시험을 보시게 되고 이론 과목은 시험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단일 소프트웨어 자격으로 그래픽 툴 사용의 전문성 및 접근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인디자인은 신문, 단행본, 잡지 등의 서적 편집, 그리고 브로슈어, 카탈로그, 전단, 포스터 등 브랜드 홍보물 제작 등에 주로 사용이 되고 디지털 전자책과 지면 인쇄 출판물의 제작 등의 편집 디자인으로 이 GTQ 인디자인의 보급 및 확산은 빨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디지털 출판과 편집 분야에서 작업하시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이 인디자인에 대한 기술을 익히셔야 될 것입니다.
이 GTQ 인디자인은 민간 자격이며 국제 자격인 아이씨디엘은 상호 인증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시험 과목 및 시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TQ 인디자인은 일 급부터 삼 급까지 세 개의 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 세 문항으로 작업형 실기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이 급은 구십 분, 삼 급은 육십 분의 시험 시간을 주어지게 됩니다. 먼저 일 급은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 합격이며 이 급과 삼 급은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시험 접수 기간에는 여러분들이 각 고사장별로 응시 가능한 소프트웨어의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시험 접수 기간의 홈페이지나 또는 현장을 방문하셔서 응시 가능한 그 고시장별의 소프트웨어 버전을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응시료도 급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더욱 자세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게 되면 여기서 GTQ 설명, 시험 일정, 합격자 발표와 자격증 발급, 그리고 기출문제를 얻을 수 있는 학습 자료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시험 일정을 확인하여 온라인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식 홈페이지로 돌아가서 한번 자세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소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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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GTQ 점 오알 점 케이알을 입력하여 주시면 이와 같은 GTQ 그래픽 기술 자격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시험 일정, 원서 접수, 수험표 출력 이와 같이 자주 사용하는 메뉴들이 있잖아요. 이 중에서 음, 시험 일정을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보죠. 자, 그럼 GTQ 시험 일정이 과목별로 나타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인디자인을 시험 보겠다. 그래서 GTQ 인디자인을 클릭하게 되면 자, 이렇게 GTQ 인디자인 시험 일정이 나타나죠. GTQ 인디자인은 다른 과목과는 다르게 일 년에 시험 일정이 네 번밖에 없습니다. 포토샵 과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의 상시 시험처럼 한 달에 한 번씩 시험이 일자가 있는데 인디자인 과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번밖에 시험이 지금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험을 보실 분들은 이 날짜를 확인하시고 인터넷 접수 기간을 반드시 확인하시면서 이 접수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험을 접수하시고 수험표 공고에서 수험표를 또 출력하셔서 합격자 공고까지 쭉 계획하셔서 또 시험을 보셔야겠죠. 자, 시험 일정을 우리가 확인해 보았습니다.
또 시험을 보실 때 여러분들은 원서 접수를 하고 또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통해서 여러분의 정보를 입력하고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그 과정에서 사진 등록 및 수정이 필요하고 또 시험 접수와 확인이 필요한데요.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시면서 이런 과정들을 음, 잘 안내해주고 있으니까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입해 보시고 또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인터넷 접수 기간이 되면 여러분들이 시험 접수를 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접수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음, 가-, 시험을 보시게 될 그 과목에 맞춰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 또 홈페이지를 통해서 고시장별 소프트웨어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상단에서 지티큐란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시험 과목 및 시간 안내가 나타납니다. 클릭해서 보시면 여기 시험 과목이 있고 GTQ 인디자인을 또 클릭해서 들어가서 과목을 확인하여 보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과목을 확인해 주실 수 있고 또 시험 과목 및 시간 안내 그리고 출제 기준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고사장 및 접수 문의를 하실 때 이렇게 지역센터를 각각 참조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당 지역에 전화하여서 소프트웨어 정보를 또한 확인하여 주는 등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지티큐의 출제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제 기준 중에서도 인디자인은 홈페이지에서 미리 보기를 피디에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기출문제의 유형을, 출제 기준 유형을 살펴봅시다. 홈페이지에서 인디자인 GTQ 일 급을 확인하시면 이와 같이 샘플 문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제도 이와 비슷한 유형으로 이 기준을, 이 출제 기준을 중심으로 해서 크게 다르지 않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일, 이, 삼 번 총 세 개의 문제를 제한 시간 안에 푸시면 되는데요. 일 번 문제는 신문과 스트리트 매거진으로 전자신문을 제작하시는 문제입니다. 배점 이십오 점이고요. 이 번은 전자책 브랜드북 웹북을 제작하는 부분으로 삼십오 점입니다. 삼 번은 단행본 매거진을 제작하는데 사십 점 배점에 큰 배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인디자인 일 급이 다른 급수와 다른 점이 있다면 특별히 복잡한 기능도 들 수 있겠지만 어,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바로 이 디지털 출판물과 그를 위해 필요한 기능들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급과 삼 급은 지면 광고, 지면으로 제작할 수 있는 문서를 제작한다면 이 일 급 문제에서는 일 번과 같은 지면 문제뿐 아니라 이 번과 같은 전자책을 만드는 문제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홈페이지에서 결과물을 볼 수 있는데 결과물을 통해서 어떤 기능들이 쓰이는지 어떤 식으로 만들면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는 환경 설정을 하거나 레이아웃을 이해하면서 작업하시면 되고 클리핑 패스의 가장자리를 감지해야 됩니다. 또한 피에스디와 에이아이, 포토샵과 일러스트의 연동 이미지를 배치하고 문자, 단락, 표 스타일 설정을 하고 그리고 마스터 페이지와 면주 설정을 해야 되고 파일 내보내기 옵션을 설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화면을 이미지를 클릭해서 한번 제가 샘플 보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보시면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이 샘플 문제 피디에프 결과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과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디에프 문서로 화면에 나타나죠. 정말 신문 형태로 나타나는데 이러한 형태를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을 따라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제작할 때 신문이기 때문에 텍스트와 사진이 들어가는데요. 텍스트를 스타일을 적용해서 만들고 배치, 또 사진과 텍스트의 배치 시에 나타나는 클리핑 패스 활용, 그 다음에 도형, 그리고 각각 선과 같은 것의 활용과 그림자를 드리우는, 어, 이펙트를 활용하는 일, 그 다음에 사진의 배경을 따는 클리핑 패스, 그리고 텍스트와 글자의 그림의 어우러짐을 나타내는 텍스트 랩 기능을 사용할 줄 아는지 물어봅니다. 또 로고와 같은 경우 일러스트 파일을 불러오고 사진은 포토샵 파일을 불러오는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가져와 배치하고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물어보는 문제가 이제 일 번 문제입니다. 피디에프 문서이기 때문에 하단을 보시면 피디에프 바가 나타나고 사본을 저장하여 여러분들이 샘플을 저장하거나 작게 크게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 번은 전자책과 브랜드 웹북을, 브랜드북 웹북을 만드는 문제라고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일 번 문제처럼 모든 다른 기능들이 사용되고 이 번에서는 패스파인더나 이미지 문자의 응용이 들어가게 되고 페이지 표시자, 페이지 번호, 섹션 옵션, 그리고 페이지 추가 및 재편성과 인터랙션 전자편집, 그리고 전자책 페이지 전환 효과, 유알엘 링크 설정, 파일 내보내기 옵션 이런 부분이 들어갑니다.
이 결과물 이 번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플래시로 움직임이 보여져야 되기 때문에 플래시 플레이어를 피씨에 반드시 설치하셔야 되고요. 이것은 홈페이지에 나타나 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혹시 없으시다면 이 부분을 클릭하여 플레이어를 다운로드 받고 설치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이 번 부분 미리 보기를 샘플 보기를 클릭해서 역시 다시 한번 화면에 로딩시켜 미리 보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는 이와 같이 나타납니다. 제가 조금 축소를 해서 한눈에 보도록 하죠. 자, 이와 같이 첫 페이지가 나타나고 있고요. 총 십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는 페이지 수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 페이지고요. 다음 이 페이지, 이렇게 페이지 하단에는 페이지 번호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 조금 작게 보도록 하죠. 자, 이 페이지에는 사진과 이와 같이 텍스트, 텍스트 이펙트, 도형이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무난하고요. 그리고 삼 페이지에도 이미지가 들어가고 다음 사 페이지에는 오른쪽에 그림이 그리고 텍스트 본문이 단위 나뉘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 페이지는 이미지, 그리고 페이지 번호가 여기선 보이지 않죠? 육 페이지에서는 자, 이와 같이 역시 이미지와 텍스트, 칠 페이지에서는 이미지, 팔 페이지에는 텍스트와 이미지가 함께 들어갑니다. 구 페이지에서는 이렇게 이미지가 배치되어 들어가 있으며 십 페이지에서는 자, 이와 같이 이미지와 텍스트, 이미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전 페이지 넘기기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원하는 페이지를 페이지 수를 눌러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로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와 같은 형태로 이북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는 것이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으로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단행본과 매거진인데 기존에 작업했던 기능들을 종합해서 작업하는 응용 문제라 보시면 됩니다. 샘플을 클릭하여서 미리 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어떤 식으로 결과물이 나타나는지 총 사 페이지로 샘플에서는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와 같이 페이지를 제가 한눈에 보도록 하기 위해서 페이지를 줄여 축소하였습니다. 자, 이와 같은 이미지 상단에 텍스트, 그리고 칸과 텍스트, 그리고 페이지 번호, 그리고 텍스트와 이미지, 그리고 이와 같은 형태로 이미지 결과물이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단행본과 매거진을 제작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인디자인을 사용할 수 있는지 이게 필요한 기능들을 요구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시험을 볼 때 실제로 시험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한 시험 볼 때 실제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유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이 문제, 기출 문제를 보면서 이 기출 문제 유형을 통해서 실제로 일 급 문제 풀이에 있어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핵심 기능을 익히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